정보를 재화로 만드는 기술인 독서 쇼크의 저자로서 독서를 통해 올리원 인재 양성을 꿈꾸고 지금도 달려가고 계신 송조은 대표님을 소개합니다. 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많이 들어오시고 사실 백 명석 다 찰까 했는데 어제까지 갑자기 이백 명이 신청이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강당을 대강동으로 옮겨야 되느냐 마느냐 막 고민하다가 결국 여기를 트는 걸로 해가지고 <laughs> 지금 저쪽까지 그냥 다 아, 앉는 이렇게 좀 비좁은 상태인데 예, 양해해 주시고요. 어, 제가 화면을 좀 같이 보면서 어, 이야기를 좀 나누겠습니다. 조금 저쪽으로.
앞에 불 끌 수 있나요?
자, 그러면은 이게 안 돼.
자, 그러면, 어, 그러면 화면을 같이 보면서
안 보인다.
강연을 좀 촬영을 해드렸다가 차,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 집에 가면서 볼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자, 녹화하겠습니다. 네, 연출식으로 할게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원페이지 인간 변화의 미래에 대해서 다룰 송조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오늘 여러분과 함께 어, 원페이지 페스티벌 제이 회차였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창립총회까지 같이 하게 되는데요. 어, 앞에 어, 이승환 강사가 더 비하인드 스토리들이 많이 있겠죠. 어, 제가 강의, 제가 한 강의를 듣고 처음 책을 읽기 시작하면서 어, 초기에 참 많이 같이 다녔어요. 그래서 자서전 쓰기까지 다 같이 하고 대학생들 교육하는 교육에 항상 같이 와서 하고 그러면서 엄청난 속도로 발전을 하는 것을 보면서 어, 제 과거가 생각났습니다. 맞아, 저렇게 읽는 건데 저렇게 하는 애들이 많지 않더라고요. 근데 그걸 보면서 저는 운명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학교 다니는 사람은 절대 못하거든. <laughs> 학교 안 다녀야 해, 저게. 네.
문제아가 돼.
네, 문제가 되더라고. 근데 이제 문제아가 되면 백 명 중에 구십 명은 탈락되거든.
그렇지. 그게 더 문제.
어, 그게 또 문제야, 그게. 그 중에 열 명은 또 그 기회를 이용해서 책을 읽거나 어떤 몰입을 해야 되거든. 아, 정말 난감해요, 이게. 정상적인 삶을 사는 사람은 기회가 없고, 정상적이지 않은 사람은 위험하고. <laughs> 결국은 저는 방향을 이렇게 잡았습니다. 정상적이면서 그 정상적인 프로그램 안에서 교육 방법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지금 방금 승환이가 말했던 방식, 지금 제가 하고 있거든요. 네. 지금 제가 하고 있어요. 문제 해결력. 이게 모든 일의 끝입니다. 제 아이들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중단시키고 지금 학교 안 다녔잖아요. 대학도 안 다닌 상태로 네 알아서 해라고. 나는 너에게 가르쳐줄 것은 이거밖에 없다. 문제 해결력. 했더니 군대 가기 전에 병역, 병과를 선택하는데 어, 통역병과를 선택하더라고요. 되게 어렵잖아요, 그거. 완전 스카이대하고 저기 아이비리그 대학생들만 오거든요. 못하겠다고 그러더라고요, 처음에. 그래서 학원비 내놨으니까 평생에 너 처음 학원비 들어봤잖냐 해서 학원비 내놨더니 삼 개월 공부하고 토익을 구백 점대로 올리고 전국시험에서 오 등을 한 거예요. 삼 개월 만에. 그래서 그때 이제 아, 이 친구가 그동안 심지어 십여 년 동안 배운 문제 해결력이 과연 여기서 빛을 발휘하는가. 사실 못 믿겠더라고요. 근데 군대 갔다 오면서 제가 그걸 완전히 확신하고 지금은 우리 아들과 독립체입니다. 전혀 관여 안 해요. 서로 제한하는 거죠. 갔다 와서 저한테 이천십일 년 일월에 제가 스카이대를 한번 들어가기 위해서 어, 학사고시로 사 년제 학위를 일 년 만에 따겠다. 어려운 거 아시죠? 그리고 스카이를 가고 그리고 학비를 다 벌겠다고 그러더니 일 년 만에 세 개를 다 한 거죠. 야, 그걸 보면서 솔직히 저는 이제 인정합니다. 네가 나보다 문제 해결력이 뛰어나다. 난 진짜 일 년 만에 그거 다 못해. 네, 준다 해도 못해. 그 일 이후로 저는 제가 가르쳐온 이 방식, 음, 문제를 해결하는 이 방식만이 모든 일의 결과다라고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실제로 이 친구는, 승환이는 아는 것이 힘이라는 걸 직접 보여줬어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읽어내죠, 정보들을. 엄청난 양의 정보를 처리하고 정확하게 처리한 다음에 알아냅니다. 뭘 알아내죠? 오늘 읽었던 모든 것의 핵심이 뭐냐? 그 핵심을 어떻게 논증을 할 수 있냐? 그리고 거기에 대한 창의적인 대안은 뭐냐? 이걸 찾아내는 거거든요. 이거 못하면 탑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저는 오늘도 이런 일을 계속하고 있어요. 어, 오늘 여러분들 여기 오신 거 많이 모이셨는데 실제로 저희가 사 년, 오 년 전에는 mailing 시스템을 썼습니다. 그리고 이 정보를 알리기 위해서. 그때만 해도 아주 획기적인 거였어요. mailing을 썼는데 mailing 프로그램과 메일 수집 기능들 있죠. 그거를 어, 법적으로 걸리지 않는 범위 내에서 메일을 수집할 때 자동 수집이 있어요. 자동 수집이 있는데 기계로 하는 게 아니라 사람 손으로 하는 건데 그렇게 만든 프로그램이죠. 그런 걸 통해서 사람들에게 정보를 전달했죠. 이번에 정말 여러분 깜짝 놀랄 만한 음, 문제 해결을 하나 했습니다. 사실 여러분이 문자 보내려면 돈 많이 들죠. 네. 저희가 만 이천 명 데이터베이스가 문자가 있는데 그거 보내려면 한 번 보내면 무려 사십만 원입니다. 그렇죠? 장문이니까. 이번에 문자를 한 세 번, 네 번 보냈으니까 한 이백여만 원 들었을 텐데 돈이 하나도 안 들었어요. 어, 이게 뭔 소리야? 그냥 귀가 빵 뚫리잖아요, 지금?
네.
네. 앞으로도 하나도 안 들 겁니다.
와우.
문자 자동 발송 시스템을 개발을 했어요. 근데 여러분 아시잖아요. 휴대폰 지금 육만 구천 원 내면 문자 무료죠.
무료. 네.
여러분 이거 보시면서 무슨 생각을 했어요? 저는 이걸 보면서 이걸 자동화시킬 수 없을까? 결국 자동화를 개발했어요.
큰일 났네.
큰일 났죠.
<laughs> 통신사도 없잖아.
통신사는 어차피 육만 구천 원 먹고 떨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laughs> 그죠? 네. 물론 이 노하우는 전혀 개방할, 개방할 수 없습니다. 이거 진짜 안 되는 거예요.
네.
왜?
음.
개방하면 너무 많은 수요가 발생하기 때문에 전혀 이 알릴 수는 없습니다. 없는 상태입니다. 이게 저희 내부에서는 완전 비, 보안, 최고 보안. <laughs> 그래서 저희 스태프들도 딱 그 담당자 외에는 전혀 모릅니다. 네.
국정원에서 조사 좀 들어가요.
국정원 조사 들어오는 것 같아요. <laughs> 예. 딱 그냥 걸어놓으면 지가 알아서 하루 종일 발송하죠. 돈이 하나도 안 돼요. 이거 사업 아닌가요?
사업이죠.
엄청난 사업이죠. 예. 이런 거를 여러분은 문자, 자동 문자 받잖아요. 쓰고 있잖아요.
음.
그래서 그 다음 생각은 왜 안 했어요?
그러니까.
저는 왜 했을까요? 한 달간을 연구 끝에 그걸 프로세스를 다 찾아내고 세팅을 했어요.
문제가 있으니.
했잖아요. 이런 걸 문제 해결된 거예요. 나는 필요하거든요. 지금 사람한테 문자를 보내야 되는데 이런 돈을 막 들여가면서 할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럼 돈이 안 들고 무료 문자가 있으니까 이걸 자동화시킬 수 없을까? 이런 것들인 거예요. 이번에는 이제 드디어 아까 승환이가 말했던 사람이 제도를 만들고 제도가 시스템이 돼서 세상이 돌아가잖아요. 그럼 뭘 훈련시키면 좋겠어요? 시스템 메이커. 제 꿈이었어요. 시스템을 만드는 능력을 개발시키는 방법을 만들고 싶은 게 꿈이었는데 이번에 다행히 어, 삼성에서 근무하고 있는 아주 거기도 재미난 인물입니다. 상고 출신에서부터 삼성 과장에 이르기까지 혼자서 다 해내요. 혼자서. 네, 돈 벌어가면서 그 학비까지 다 따, 박사까지 따가면서 들어간 그, 그분이 지금 현재 상태로 부족하네요.
음.
어, 이건 뭔가 나, 내 꿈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보더니 자기가 하겠다. 그래서 이번엔 대학원에 함께 참여해서 이번에 개발을 들어갑니다. 드디어 이제 현실화가 이루어집니다. 제 마음은 아까 승환이 마음 같아요. 모든 사람이 시스템을 만들 수 있어야 돼요. 시스템 만들지 못하는 사람은 언제나 실패의 위험 속에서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시스템을 못 만들면 실패의 위험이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나머지 운이야.
나머지는 의미가 없어요. 이게 바로 우수한 문제 해결자죠. 승환이를 보면서 아마 여러분 많이 느꼈을 겁니다. 야, 저렇게 할 수 있구나. 저렇게 할 수 있다라는 게 하버드를 가지 않고 했잖아요.
중요하죠.
예. 최근에 그 하버드 갔다 온 친구가 뭐 박근혜 정부 뭐 관련해서 막 일을 했던 친구 있잖아요. 젊은 친구. 그 친구는 어떤 그 과정을 밟아서 했지만 이 친구는 혼자서 그 모든 환경을 혼자서 일깨운 거예요. 저희의 원북, 원페이지북 경영 스토리를 보면 바로 문제 해결 역사입니다. 저는 가끔 이런 생각을 해요. 이, 그 하나하나 문제가 다가왔을 때 그걸 풀어가는 과정을 막 스토리를 쓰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적어놔요. 이 문제가 왔을 때 내가 어떻게 이걸 풀었는가를 막 적어놓고 다음에 기회가 되면 이거를 진짜 문제 해결 스토리를 한번 쓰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해온 일 자체가 결국 문제 해결 역할이었다. 그래서 원페이지 경영을 보면 이런 식의 경영을 해왔습니다. 개방형 경영, 스텝의 임용 과정, 신도시형 경영. 아마 주변에서 저희 원페이지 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원페이지 방만하게 일을 막 엄청나게 벌려놓고 일하는 모습을 보고 야, 저러다 저 이혼하겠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저는 처음부터 계획적으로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무실패 경영을 원칙으로 삼아서 최소 비용, 문제 해결형 경영, 그리고 자립형 경영. 이렇게 해서 그동안 사 년을 원페이지 개발하는데 약 오억을 투자했고 빚 하나도 안 지고요. 그리고 지금도 수익을 어느 정도는 운영비를 내가면서 일하는 사람은 전부 투자 체제죠. 주변에서 보면 다들 야, 어떻게 저게 돌아가나 라는 생각을 하지만 결국은 이제 신도시형 경영이 뭐냐면 이겁니다. 처음에 보통 사업을 하면 이거 하나를 가지고 이거 하나를 파는 데 주력합니다. 그런데 저는 어떻게 했냐. 물부터 콜라부터 시작해서 모든 걸 다 만들어 놓고 신도시 가면 처음에 허허벌판에다 줄 그어놓잖아요. 그리고 거기서 이제 구획을 한 다음에 여기 들어와서 건물을 짓고 이제 신도시를 살리자 하면 메리트를 주는 거예요. 그러면 어느 날 신도시가 탄생합니다. 바로 이런 전략을 쓴 거예요. 전체적으로 구획을 하고 그 안에서 성장 속도는 느리지만 모든 조건이 갖춰질 때, 인프라가 될 때, 그때 터트린다. 바로 오늘이 그 시점입니다. 네. 그래서 올 연말까지 이제 어, 원북의 경영 스토리가 바로 사 년간의 매듭을 짓고 드디어 어, 사회 속에 그 어, 포지셔닝을 하는 때입니다. 최근에 와서 이제 우리 한라중학교 교장선생님 오셨는데 제주 자유학기제의 변화들, 재미난 변화들 참 많습니다. 지금은 시간이 없으니까 생략하고요. 대구 교육청에서는 이미 이제 강동고교를 모델링으로 하기로 해서 시스템이 작업 들어갔습니다. 전국민 어플이 오늘부로 오늘 여러분 어플에서 검색이 됩니다. 예, 기존 어플은 그냥 하루에 한 권, 나머지는 유상이었죠. 근데 이번에 팔월을 기점으로 모든 원북을 무상으로 돌렸습니다. 그래서 국내 원북 모두 무상, 매월 백 권 제공, 원북 운동 시스템 탑재를 시켰습니다. 갑자기 그냥 폭발하듯이 터지는 거 있죠. 예, 무상으로 돌리자마자. 네, 너무 선택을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오늘 원북 읽기 운동이 탄생함으로써 드디어 원북 스토리의 또 하나의 서막이 오르게 됐습니다. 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조금 전에 승환이가 했던 이야기와 연결을 지어보겠습니다. 물론 서로 약속한 거 아닙니다. 네, 무슨 얘기할지 서로 모르지만 오늘 인간 변화의